이것이 나주시티의 외관입니다. 우와, 객실이 엄청 많습니다. 근데 분명히 아고다에서 예약했을 땐 맨날 마지막 남은 몇 개의 객실 막 이래가지고 손 떨리게 하더니, 글쎄요, 불 켜진 방을 봐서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주변에 뭐 유흥가가 있거나 그렇진 않거든요. 왜 그랬을까요, 그들은? 이게 나주시티가 빛가람 호텔이라는 게 있고 나주씨티호텔이라는 게 있고 두 개 호텔이 하나의 건물을 쓰는데요. 왜 그런지 몰랐는데 물어보니까 뭐 빛가람 호텔은 분양 호텔이고 나주씨티 호텔은 일반 호텔이래요. 그래서 그냥 뭐 어쨌든 그냥 같은 호텔이라고 보시면 돼요, 예약하실 때. 우와, 호텔 부대 시설인지 모르겠지만은 식당이랑 마사지 숍도 있어요. 건물은 팔 층까지 있고 건물이 굉장히 넓어서 객실이 많습니다.
네.
레스토랑도 있는데 추석에는 안 한대요. <laughs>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재밌잖아.
그건 뭐야?
<laughs> 어? 이거 카메라를 망원, 광원 뭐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. 떨어떠. 자, 여기 보이는 건 제가 한번 누워서 쭈글쭈글해진 거예요. 객실이 넓진 않아요. 넓진 않지만 있을 건 다 있고 깔끔할 것 같습니다. 그냥 하룻밤 묵기에는 가성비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. 화장실이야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뭐 어메니티, 어메니티 중요합니까? 그냥 뭐 치약, 칫솔, 그냥 모텔에 있는 거 다 있고요. 뭔가 영어로 돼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샤워젤, 샴푸, 린스 있죠? 아, 이거 좋다. 확실히 이게 비즈니스 호텔이다 보니까 남자용품이 있네요. 남성용품. 주변에 모텔촌도 꽤 큽니다. 야경은 모텔촌 야경을 갖고 있어요. 어, 저기 카페도 있다. 길 건너서.
아, 그래?
대박. 커피 먹으러 가자. 커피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영상 줄일게요.